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이백팔십팔 면에 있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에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각자마다 독특한 냄새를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주로 모시고 사는 사람에게는요, 어떤 향기가 납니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은요, 말과 행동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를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냄새라고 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이 주님을 보게 되고 알게 되고 그래서 주님께로 돌아오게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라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즉 이 냄새는요, 바로 어떤 냄새냐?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향기를 낸다. 이것은 생명의 향기를 통하여 우리 가족들 또 친지 이웃들을 구원받게 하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정말 주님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향기된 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 이 절에도 보면 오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그래서 오늘 함께 그리스도의 편지에 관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누구라는 거예요? 우리는 펜입니다. 펜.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이 펜을 잡고 뭐라는 거예요? 쓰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편지, 편지를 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결국에 우리가 어, 너희가 누구냐, 즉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가리킴과 동시에 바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바로 우리들이 주님의 펜이 되어서 주님이 쓰시는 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또한 우리가 그것을 전하는 전달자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 그냥 되어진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의 공로로, 우리의 자랑으로, 우리의 의로 우리가 뭐 착해가지고 구원을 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죠. 그런데 이 은혜가 누구를 통해서 전해졌습니까? 바로 먼저 믿는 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한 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고, 그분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알게 됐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바로 그러한 중간에 매개체와 같이 그런 통로의 역할을 감당했던 전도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목사님일 수도 있고 전도사님일 수도 있고 권사님일 수도 있고 누구든지 누군가를 통해서 한번 교회 좀 가볼까? 어, 정말 내가 예수님을 좀, 알, 어, 좀 만나봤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게끔 그렇게 주변에서 기도하는 자들이 있고 또 전해주는 자가 있고, 예, 그래서 이끌어주는 자가 있기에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고 구원받고 주님의 또한 편지가 되어서 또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만약 누군가 전하는 자가 없다면 우리는 이렇게 구원받지 못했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전하지 아니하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바로 주님의 펜으로서 주님이 우리를 통하여 전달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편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세워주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강단에서 뭘 선포합니까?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나? 그러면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자, 예수님을 잘 믿자 계속 강단에서 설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뿐만 아니라 또 복음을 전하러 나가잖아요. 그럼 누군가를 만나게 되고, 그럼 만나는 자들에게 교회 좀 나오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렇게 전달하는 것처럼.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뭐 능력이 있어서 제가 누군가를 뭐 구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 것 뿐이지만, 그러나 그 말씀을 통해서 뭐가 생깁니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주일날, 수요일날, 또 속회, 또 새벽기도 나와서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그래서 저는 뭐 하는 거냐면 믿음을 자꾸 생기도록 하나님이 저를 세워주셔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들이 이제 믿음이 생기잖아요. 그럼 믿음이 자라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제 여러분이 저와 같이 이제 가정으로 돌아가서, 일터로 돌아가서, 동네로 돌아가서 거기서 제가 했던 역할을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뭐다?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이 어디에 기록되었습니까? 돌판에 기록되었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모세를 통하여 광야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이제 시내산으로 모세를 부르시죠. 그리고 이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한 것이 뭐냐? 하나님을 믿는 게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뭐냐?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바로 돌판에다가, 두 돌판에다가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거기에 새겨서 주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두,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는데 어떤 모습이 펼쳐집니까? 그 아론과 그 백성들이 밑에서 춤추면서 광란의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아니, 지금 이게 뭐 때문에 저렇게 기뻐 뛰면서 춤추면서 뭘 하는가 보니까 뭐 때문에 우상을 만들어 놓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 금송아지가 바로 우리를 구원해 줄 하나님이야 그러면서 춤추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아니, 모세가 사 년을 갔다 왔습니까? 사십 년을 갔다 왔습니까? 그렇다고 사 개월을 갔다 왔습니까? 얼마? 사십 일 있었어요. 사십 일. 사십 일도 못 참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년 동안 종살이 했어요. 사백 년 동안 종살이 했는데 그 사백 년 동안 종살이 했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십 일을 참지 못해서 그래서 결국에는 우상을 숭배하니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받은 두 돌판을 땅에 내돈, 내동댕이 치면서 깨트렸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시금, 다시금 이제 돌판에다가 또 새겨서 또 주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돌판에 새겨진 말씀대로 그들이 살았습니까? 그 말씀을 붙잡고 그들이 하나님만을 섬겼습니까? 그러지 않죠? 그 말씀을 버렸죠. 눈에 보이는 말씀도 버렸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제대로 섬기고 예배하고 주님을 위해서 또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그냥 늘 죄악이 난무했던, 구원을 받았지만 죄악으로 인하여 심판받고 징계받고 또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으로 다시 회복시켜줬더니 또 시간이 지나니까 또 마음이 풀어지고 교만해지고 자꾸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이 이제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두 돌판에 말씀을 주었는데 구원받는 이들이 별로 없고 오히려 그 말씀을 의지하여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버리니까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겠습니까? 그래서 이 두 돌판으로 하지 아니하고 이제는 뭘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각자 각자에게, 그래서 마음에 각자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기셔서 이게 뭡니까? 바로 새 언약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신 이유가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나옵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왜 이렇게 하셨다고요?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려고.
아멘.
율법으로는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새겨가지고 그 말씀을 떠나지 않고 믿음으로 살게끔, 그래서 우리를 살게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새 언약을 주셨다. 이게 뭡니까? 따라해 보겠습니다. 복음.
복음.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우리가 그 보내주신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고 또 어떻게 그 주님을 따르고 동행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삽니까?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아멘.
믿어지게끔, 알게 하게끔, 더 예수님께 나아가게끔 성령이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영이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들을 때에 이제 역사하셔서 우리의 마음의 말씀이 계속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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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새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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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라지지 않게끔 그렇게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게 뭔가? 오늘 왜 이 말씀을 나에게 주셨을까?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온전한 편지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다시 말해서 뭡니까? 내가 교회를 다니더라도 제대로 다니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도 제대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온전한 복음의 그런 능력으로 살지도 못할 뿐 아니라 그런 복음의 일꾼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편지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편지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오래된 편지들은요, 이게 도대체 무슨 글자인지를 몰라. 옛날에는 뭘로 썼어요? 먹으로 쓰거나 아니면 뭐 연필로 쓰거나 막 그랬잖아요. 근데 이 연필로 쓴 건 어때요? 점점 점점 흐려져요. 그리고 종이도 이게 어, 영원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오래 가지 못해서 삭아요. 그리고 내용도 제대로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다가 잘못해가지고 종이에 정말 중요한 걸 써놨는데 주머니에 넣었다가 아이고 세탁기에 들어갔네? 아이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이고 그냥 막 그냥 다 갈기갈기 찢어지고 없어지고 사라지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중요한 문서들은요, 잘 아주 그냥 귀중하게 보관을 하잖아요. 얼마 전에 티비 보니까 이 박물관에 불이 나는 바람에 그래서 우리나라의 중요한 그런 문서들이나 이런 것들이 보관되어 있었는데 다행히 소실된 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더 안전한 곳에 또 이렇게 보관했다. 이제 그런 뉴스를 봤는데 그래요. 불 한 번 나면 끝이요. 어?
전쟁 나면 끝이고 모든 것은 다 사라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주 오래된 귀중한 문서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얼마나 잘 보관하고 또 그것을 잘 관리를 하는지, 네. 그리고 복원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제대로 복음을 알지 아니하면, 그러면 이 복음을 잘 모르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내가 도대체 복음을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뭘 알아야 복음대로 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데도 이게 잘못된 안경을 쓰고 있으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도 몰라. 그런데 어떻게 이 말씀이 나에게 생명이 되고 힘이 되고 소망이 되겠어요? 여러분, 간혹가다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요, 멀쩡한 사람이 병원에 가서 이게 이름이 바뀌는 경우, 또 아니면 이름이 뭐 이제 확인을 하니까, 근데 차트가 바뀌어. 차트, 의료 차트가 바뀌어. 그래가지고요, 멀쩡한 사람 보고 시한부로 만드는 그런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감기 때문에 왔는데, 아이고 중환병이라네. 예? 아이고 이거 수술 안 하면 죽는다네. 만약에 그렇게 잘못된 차트로 인해서 오진해가지고 멀쩡한 사람 수술실로 들어가서 배 째고 수술하면 돼요, 안 돼요? 난리 나는 거요, 난리 나는 거요, 죽는 거요, 고통받는 거요, 큰일 나는 거요. 그러니까 메스를 잡아도 제대로 병을 고쳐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어야 내가 고침을 받지. 근데 내가 그냥 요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의사를 피해 다니면 그 환자가 나을 수 있겠습니까? 잘 들어야지요. 의사 말 잘 들어야지요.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더 잘 들어야지요. 왜? 의사는요, 이 땅에서 사는 삶에 조금 더 연장시켜 줄 뿐이요. 그리고 조금 더 고통을 덜하게 해줄 뿐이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뭐예요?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말씀 아닙니까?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된다? 제대로 듣고 제대로 배우고. 그래서 여러분, 이게 교회에서 주일날 또 예배 때 듣는 말씀도 그것도만, 그것만이라도 정말 잘 듣는다면, 왜? 매일 예배가 있으니까. 그것만 사실 잘 들어도 괜찮은데 우리가 그렇게 합니까? 바쁘지요. 또 우리 유영자 권사님처럼 아파가지고 못 나오지요. 또 우리 권사님 일하시느라 못 나오지요. 그러면 제대로 이렇게 말씀을 좀 이렇게 들어도요, 뭐 한 삼십 분 설교하면 이제 대번 이제 시계 보기 시작하고 말씀이 들어옵니까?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이렇게 예배 때 하는 말씀도 필요하지만, 근데 이것은요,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양육은 달라요. 훈련은 다릅니다. 나를 제대로 보게 하고 알게 하고 진단을 통해서 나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기 때문에 양육이 필요해요. 훈련이 필요해요.
아멘. 아멘.
그래가지고 제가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예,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고 그렇게 못해가지고 뭐 시간도 안 되고 다 뭐 주일날도 사실은 원래 오후 예배도 드려야 되는데 오후 예배도 안 드리고 또 저녁 예배 드리면 더 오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에휴, 어쨌든 대예배만이라도 대예배만이라도 좀 잘 드렸으면 해서 저도 이제 대예배 때 더 집중하고 더 준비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어쨌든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제대로 듣고 제대로 알아야 내가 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 그리고 온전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야 한다. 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된 복음을 전해줄 수 있어요. 잘못된 가르침을 줄 수 있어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다른 복음은 있다 없다? 없지요. 당연한 거죠. 아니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데 다른 걸 이야기하면 그게 다른 복음입니까? 아니에요. 그건 복음이 아닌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다른 복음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뭐만 있어요? 전한 복음과 전할 복음만 있는 거예요. 동일한 거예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것을 듣고 잘못 아니까 어디 갑니까? 이단에 가는 거예요. 왜? 아이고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이단에 왜 갔어요? 아, 말씀 좀 배우려고요. 아니 지금 저기 어? 교회에서나 제대로 배우지. 에? 훈련이나 제대로 받지. 그렇게 그렇게 무지해가지고 영, 영적 분별력이 없어서 이단에 가서 성경을 배웁니까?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들이 아이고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절대 딴 데 못 가게 해야지. 근데 문제는 뭐예요? 아유 목사님도 말씀을 좀 잘 가르쳐 줘야 되는데 <laughs> 성도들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목사와 성도들이 서로 탓해. 서로 탓해. 목사님이 안 가르쳐줘서 그래요. 목사님 그래요. 가르쳐준 거에 안 됐는데 <laughs> 이렇게 되면은 같이 망하는 거고, 예? 성도는 어떻게 돼요? 목사님 좀 가르쳐 주세요. 배우고 싶어요. 그래야 되고, 목사는 어떻게 돼요? 아 그래요? 제가 열심히 기도하고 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제가 더 공부도 하고 더 어, 성장할게요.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살리게끔 해야지. 예? 그 오늘 어 이제 유명한 음, 목사님을 만났어요. 오늘 모임이 있어서 오늘 예배가 있고 또 기도회가 있고 세미나가 있어서 갔다 왔는데 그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어, 그 어떤 성도가 구십오 세인데 그 성도님이 한 번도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는데요.
예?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래요. 아니, 그 할머니 권사님이 그분은 이미 받을 은혜는 다 받았어. 더 받을 것도 없어. 그리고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알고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그러면 새벽에 왜 나왔겠느냐? 말씀을 배우려고 왔겠느냐? 구십오 세에 하나님 말씀 배우려고 왔겠어요? 훈련 받으려고 왔겠어요? 내가 더 오래 살려고 더 복 받아가지고 더 잘 살려고 오겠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물어봤대요. 아니 권사님, 에? 아니 그렇게 연세도 많으시고 또 이게 한 번도 안 빠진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여름엔 뜨거워, 겨울에는 추워. 아유 어떻게 그래요? 그랬더니 뭐라는 줄 알아요? 목사님 불쌍해서요. 그랬다는 거예요. 목사님 불쌍해서. 아니 그래서 목사님이 그래요. 아니 뭐가 그렇게 불쌍해요 제가. 그랬더니 목사님이 그렇게 성도들을 위해서 예배하자고 새벽 기도하자고 기도하자고 그러는데 나라도 나와 있어야지요. 나도 안 나와 있으면 목사님 마음이 아프실 거 아니에요? 제가 꼭 부러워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 <laughs> 네, 성도들한테 <laughs> 그렇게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무슨 얘기냐면 그래도 그런 분이 있기 때문에 목사도 힘이 나고, 어? 그런데 그런 분이 있는데 제가 어, 목사가 대충 별로 그냥 준비도 안 하고 늦잠 자고 늦게 나와가지고, 예? 그냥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런 분이 있는데. 그러니까 더 잘 준비하고 더 기도하고. 그래서 저는요 진짜 딱 한 명이라도 딱 한 명이라도 새벽 기도 나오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도 살고 나도 살고 교회도 산다. 그래서 아, 참 그 기도자가 얼마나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이양자 권사님이 우리 유일한 우리 새벽 기도자였는데, 예? 그래서 제가 마음이 그렇게 어, 쓰러지시고 나서 못 나와셔가지고 얼마나 마음이 힘든지. 근데 한편으로 어땠는 줄 알아요? 아유 나도 쉬어야 되겠다. 예? 아유, 권사님도 안 나오시는데 나도 쉬어야지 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영적으로 저도 메말라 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이 그래도 우리 교회 사랑하셔서 우리 교회 망하면 안 되니까, 또 목사가 죽으면 안 되잖아요. 목사가 죽으면 성도들을 어떻게 해요? 성도들도 죽일 거 아니에요? 기도하지 않는 목사가 어떻게 성도들을 살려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오죽하면 다른 교회 성도들을 새벽에 보내주겠어. 네? 그래서 그 두 분한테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서 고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요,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새벽 그 매일마다 두 시간, 세 시간씩 매일 설교 준비합니다. 예. 그러면 제가, 예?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게 저를 살리는 거더라고. 그리고 그게 그 성도들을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사니까 우리 성도들도 사는 거죠.
그러면 저만 그렇습니까? 저만 그래야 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가정에서는요, 여러분들이 목회자요. 여러분들이 그런 축복의 통로고 그리스도의 편지요. 여러분이 살아야지요. 여러분 죽으면 어떻게 해요? 그럼 다른 가족 다 죽는 거라니까. 유행 권사님이 살아야 어? 신용건 집사님이 산다니까요. 아 진짜요, 진짜. 예? 아니 엄마가 사모가 살아야 자식들이 살지요. 예? 근데 어떻게 살 거요? 기도하지 않고 살 거요? 기도 안 하면 죽는다니까. 그래가지고 오늘 만난 목사님이 성도들한테 그래요. 어? 기, 저기 기도학교 오십 일 하는데 안 나오면 죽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요, 학생들도요, 그 오십 일 기도학교가 이제 이월 달에 시작하는데 학생들이 아이고 우리 안 나오면 죽는디야. <laughs> 그래가지고 차라리 그 저기 첫날에는 절대 빠지지 않게 주일날 집에 안 간, 안 가기로 했대. <laughs> 월요일부터 시작하니까 주일날 집에 안 가고, 예? 교회에서 실컷 놀고 어, 이렇게 하다가 어? 새벽에 새벽 기도 간대요. 그렇게 기도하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또 어떤 분은요 평택에서 왔대요. 등록하러. 아니 평택에서 어떻게 옵니까? 대전까지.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는 줄 아세요? 대전에다가 집을 샀대요. 그래가 등록을 했대요. 아니 그렇게까지 하는데 앞에 살면서 옆에 살면서 <laughs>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떤 핑계를 대겠어요. 사실 기도는요, 우리 똥개 훈련 시키려고 우리 힘들게 하려고가 아닙니다. 우리 살리시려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시험에 들지 말도록 기도하라는 것이고, 기도해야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임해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신앙생활도 제대로 하는 거지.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아멘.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복음의 사람이 되어서 그래서 온전한 먼저 제대로 된 믿음 가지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요, 그럼 그리스도의 편지라 그러면 이 편지의 역할은 뭡니까? 잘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편지에 쓰여진 내용이 그 소식이 필요한 자들에게 잘 가서 잘 읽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죠?
아멘.
예.
편지의 목적은 그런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요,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편지를요, 잘 전달해 줘야 되는데, 먼저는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이 편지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 누군가, 이걸 알아야 돼요. 첫 번째 수신자는 누굽니까? 우리입니다. 우리. 우리가 제대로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설교자를 통해서, 복음 전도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편지가 지금 계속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누가 필요할까요? 이제 나뿐만 아니라 신앙의 어떠한 사람이라도 다 필요한 거예요. 왜? 우리는 영적으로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야 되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얼마나 알 수 있겠어요? 경험한 만큼, 깨달은 만큼, 어? 또 알게 하신 만큼밖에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계속 복음을 들어야 돼요. 계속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그런 것처럼 또한 우리가 이 편지가 되어서 누구에게 또 전해줘야 됩니까? 바로 믿지 않는 사람들. 예? 그리고 그 중에서도 첫 번째는 우리 가족, 우리 친지, 우리 이웃들에게 잘 전달되어서 듣게끔 해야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말씀을 들을 기회가 없잖아요. 우리는 듣잖아요. 예배 시간에 와서 말씀을 듣지만 그들은요, 교회 안 나오는데 어떻게 말씀을 들을 수 있고, 전도자가 없는데 어떻게 예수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예수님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복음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교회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야 살아, 그래야 살아, 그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럴 때 그 한 영혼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꼭 언행이 뭐 말을 엄청나게 잘해야 아닙니다. 영으로 충만하고, 또 모세가 입이 뻣뻣했지만 하나님이 그의 입술을 대신하여 아론을 붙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목회자도 있는데 여러분이 못할 것 같으면 목사에게 부탁하면 되잖아요. 제가 목사님 시간 만들어놨고요, 장소 만들어놨고요, 약속 만들어놨어요. 목사님 오세요. 그럼 제가 가지요. 그러니까 뭐 핑계댈 게 없어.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우리 부덕동을 살립시다.
아멘.
예, 우리, 우리 가족 살립시다.
아멘.
예, 그래서 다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서 주의 복음이 잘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